네, 안녕하세요. 이산저산입니다. 이제 정오를 12시 반이 넘었습니다. 산행 결과물이 또 궁금하실 수도 있는데 크게 뭐 변동은 없을 수 있지만 좀 더 늘었나요? 이제 반을 넘어섰어요. 무게감도 상당히 느껴지고 5근이라고 합시다. <laughs> 그래가지고 고사리를 좀 많이 꺾었고요. 아까 좀 전에 들어왔던 그 장소에서 저쪽이 초입이, 저쪽 방향이 초입 방향인데 저쪽에서 한참 또 다시 이 뒤쪽 방향으로 해서 역행을 해서 왔어요. 우에서 온 거죠, 혼자서. 이제 이쪽에 아까 전에도 누가 다녀가셨는데 그래서 또 다시 이쪽으로 와서 이제 저는 제 차를 세우는 방향으로 가려고 이렇게 왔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아침에 이렇게 고사리를 꺾다 보면은 분명히 이게 아침에는 한 이 정도 했거든요. 근데 그 사이간에 날씨가 이제 이게 만물이 지금은 소생하는 그런 봄 시즌이 오면은 고사리가 그 사이간에 한 3cm 정도는 더 큰 것 같아요. <laughs> 이게 반나절 만에 일어나는 일입니다. 고사리는 계속 혼자서 자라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안 본 사이에 이렇게, 이게 분명히 아침에는 그 흙에서 방금 이렇게 고개를 들이미는 그런 스타일이었거든요. 거의 이 정도. 이 정도면은 작아서 꺾기도 좀 그래요. 그냥 이런 걸 그냥 놔두면은 한 저녁 때쯤, 오후 늦게쯤이면은 이 정도로 커버려요, 고사리가. 그만큼 쑥쑥 자랍니다, 고사리가. 모든 만물이 이 소생하는 봄은 정말 엄청난 기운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또 이게 사이즈가 좋아요. 이 정도면 꺾을 만한 사이즈입니다. 혹시나 해서 다시 이렇게 해서 이 자리를 다시 왔는데, 이제 이렇게 하면서 또 고사리를 꺾으면서 슬슬 이제 차 있는 곳으로 이동을 하면서 이제 해가지고 가야 될 것 같아요. 고사리를 또 꺾어가면서. 반나절 동안 그래도 한 가방에 반절 정도. 전년도에 비하면은 수확은 그렇게 월등히 좋진 않은데, 이게 분명히 아침에도 여러 명이 왔다 갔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고사리가 이제 고개를 딱 들이밀잖아요. <laughs> 이런 거를 놓고 간 게 아니라 그 사이에 다녀간 사이에 또 쑥 자란 거예요. 고사리가 그만큼 빨리 자랍니다.
얘네들은 본능적으로 그 광합성을 해서 뿌리의 양분을 빨리빨리 이제 전달하기 위해서는 본능적으로 이거를 빨리 활짝 활기 펴야 돼요. 근데 인간은 그 틈을 주지 않는 거죠. <laughs> 재밌죠? 분명히 제가 아침에 여기를 봤는데, 아침에 내가 꺾었다고 봤는데 또 그 사이에 이렇게 키가 커져 있었던 거예요. 이런 것들이 다시 올라옵니다. 그래서 계속 고사리밭은 저 끝에서 이쪽으로 계속 보시면 저 끝에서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계속 꺾는 거예요. 그러면 제가 봤을 땐 고사리 엄청 꺾습니다. 여기서 얘가 엄청 그 고사리 특화된 그런 지역이기 때문에 고사리만 나와요, 여기는. 근데 저희 스승님이 여기를 과거에 <coughs> 난초 산행을 왔다가 여기를 기억해 놨다가 봐뒀던 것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스승님도 앞전에 와서 엄청 이거에 한 가방을 꺾어서 갔는데 또 불구하고 또 이렇게 제가 꺾고 있고, 또 다른 분들도 와서 거의 이거 저만큼 꺾어서 가고 그만큼 많이 나옵니다. 이제 손과 발이 좀 부지런해야 봄에는 내가 먹을 이런 식재료는 이렇게 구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뭐 고사리는 뭐 시중에 파는 거를 또 이렇게 하는 거지만 이렇게 또 꺾는 재미도 있으니까 한 번씩 이렇게 와서 뭐 꺾고 고사리 말려서 내가 내 기호에 맞게 음식도 해 먹고 그렇게 하는 거죠. <laughs> 근데 여기도 중간중간에 난초가 하나씩 있네. <coughs> 근데 난초로서는 뭐 이렇다 할 얘는 없습니다. 그냥 평범한 보춘화입니다. 그래도 야, 아까 할머니 한 분도 계시고 아저씨 한 분도 계시던데 야무지게 뒤지고 왔네. 이 정도면 이제 꺾을 사이즈는 정도는 되죠. 보세요. 그 상간에 이렇게 보면은 튼실하게 이렇게 올라오죠. <laughs> 좀 더 키가 크면 좋은데, 아이고, 이게 또 다 밟고 가버렸네. 누가 이거 밟고 갔는데도 얘.
더 좋은데 이제는 고사리가 막 올라오네요. 여기저기서 뭐 이제 사람 손이 더 느려질 정도로 막 고사리가 더 올라올 겁니다. 이게 고사리가 지난주부터 계속 왔는데 어느 것 하나 피어있는 고사리가 하나도 없잖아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많이 올라온 거죠. 그만큼 사람이 많이 다녀가고 그러는 곳입니다. 여기가 살벌한 곳이죠. 아휴, 이거 아까 꺾었구나. 이런 사이즈가 이제 좀 더 큰 거예요. 오후 되면은 쭉 더 올라와요. 하지만 이제 여기를 또 언제 올지 모르니까 그냥 꺾어버릴게요. 아이고, 아이고. 딱 고사리가 피려고 고개를 이렇게 들이밀고 있어요. 또 일단은 저희 구독자 중에 한 분이 이 지역에서 근처에서 중화요리집을 운영하고 계시는데, 뭐 구독자를 아시는 분이에요. 오래전부터. 근데 제가 본의 아니게 영상을 하게 되는 거를 좀 이렇게 스승님이 <laughs> 이렇게 알려주셔가지고, 근데 그 스승님의 친구분께서 한번 와서 이제 밥이라도 한 끼 먹고 가라. 중화요리 집에서 밥이 뭐가 있겠어요. 면이겠지. 뭐 그거 점심은 그걸로 해결을 하고 또 이제 현지 답사를 할 겸 해가지고 해야죠. 고비가 있네. 고비. 이게 고비입니다. 고비도 꺾고 해야죠. 네. 오, 고비도 쭉쭉 올라오네 여기. 아, 이걸 다.
고비도 꺾어서, 이게 고비가 식감이 좋거든요. 고사리보다 더 저는 개인적으로 더 낫더라고요. 여기 너무 많다. 고사리도 꺾고 고비도 꺾고. 이게 고비입니다. 고비. 고사리보다 식감이 더 좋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한번 작년부터 해가지고 먹어봤는데 처음 알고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보이는 대로 다 꺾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솜뭉치 같은 거는 이게 거미줄이나 그런 게 아니고 이게 자체적으로 만드는 건데, 이거를 이제 솜뭉치를 떼어내고 그렇게 해서 이제 같이 고사리랑 같이 이렇게 삶는 거예요. 네, 고비가 여기도 있네. 아이고 아이고. 이거를 보시면 이렇게 떼서 이렇게 하면 떼지거든요. 솜뭉치, 솜같이 생겼죠? 이걸 떼서 이거를 이제 부드러운 부분만 딱 해서 잡수시면 됩니다. 저도 고비라는 거를 처음 알았어요. 여기 와서 스승님이 가르쳐 주셔가지고. 아휴, 슬슬 이제 제 차가 있는 곳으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네, 이산저산이었고요. 네, 영상을 또 여기서 한번 또 줄일게요. 이산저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